안녕하세요. 김찬 레고마을입니다. 요. 자, 여러분, 여러분, 여기 이 레고 피규어 요즘에 갖고 싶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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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갖고 싶다면 여기 쿠팡에서 찾아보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 만들어 볼 레고 비행기, 레고 초보자들이 만드는 비행기를 만들 겁니다. 예, 아주 쉬울 거예요. 잘 따라보고 만들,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일단 만드시고요. 아, 부품이 없다면 다른 색깔로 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걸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레고 초보 비행기 완성! 자, 다음은 대박이 나올 건데요. 한번 여러분이 뭔지 맞춰보세요. 이게 무슨 소리게요? 한번 맞춰보면서 한번 풀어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자, 라지 카메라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손을 끼워주시고 레고 키, 레고 피규어 만드는 거 방식이랑 아주 똑같습니다. 예, 여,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끼우시면 안 될 때는 이렇게 바닥을 사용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쿠팡에서 레고를 직접 사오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팔에 끼워주면 되십니다. 자, 다음은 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예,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 위에 머리, 머리를 일단 먼저 만들어 볼 텐데요. 아, 여기다가, 여기다 그냥 이렇게 머리를 파란색으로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 위에다 촬영하는 카메라를 붙이면 이렇게 된답니다. 예, 이렇게 라지 카메라맨 완성. 아직.